사순절을 보내며 함께하는 말씀의 씨앗을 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그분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너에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항상 기도하는 생활을 하셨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기도하는 생활을 하셨고 특별히 중요한 상황을 앞두고는 더 기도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지요. 본문에서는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처럼 자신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의 기도 생활은 어떻게 하셨는지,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일 절에 보니 예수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는 생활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의 공생애는 기도하는 생활로 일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새벽에도 저녁에도 기도하셨습니다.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또 산에서도 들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세례 받으신 후 공생애를 시작하려고 하실 때 먼저 광야에 나아가셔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셨고 최후의 만찬에서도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에게 기도는 전부였고 행동의 시작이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이므로 아들이신 예수께서 아버지와의 친밀함을 나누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또한 주님의 기도 생활은 모든 믿는 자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한 목적도 포함되어 있지요. 기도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교통하기 위한 유일한 수단입니다. 소통을 위한 기도는 간단한 문장과 간구로 이루어진 기도입니다. 기도는 특별히 감동적이거나 달변일 필요가 없습니다. 경건한 태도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추며 일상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죄를 사하시며 시험에 빠질 상황으로부터 겸손히 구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사랑하는 부모에게 이야기하는 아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사랑의 소통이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처럼 하나님과의 교통을 놓치지 않고 매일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주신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처럼 매일 일상의 필요를 요청하며 친밀함으로 구하라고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탐욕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하며 우리에게 좋은 곳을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춰가는 하루하루의 일상의 삶 가운데 동시에 우리의 힘을 의지하는 대신 기도하는 삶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씨앗을 통해 주신 깨달음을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며 습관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말씀을 붙잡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시는 이 시간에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에 대해서 충분히 간구하시며 감사함으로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